한, 너.
다.
에, 좋다. 바다 오니까 정말 좋지.
어, 너무 좋아. 어, 어, 저기, 저 바닷가에 저 검은색, 저건 뭐지?
어? 뭐야? 어, 저, 사, 사람 아니야?
어머, 빨리 가봐.
어, 짜, 짜, 어.
어, 뭐야, 극혐.
야, 극혐이라니. 이 사람은 해녀인가?
아니야, 남자 같아. 저 수염 봐. 그리고 가슴털 봐. 어, 극혐.
야, 가슴 털린 게 어때서 그래? 인공호흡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니, 니가 해.
아, 내가 왜 해?
그럼 내가 하리?
아, 그런가? 그럼 내가 이렇게.
짜장면 시키신 분?
예?
아, 전 마라도 중국집에서 왔습니다. 짜장면 시키신 분은 안 계신가요?
무, 무슨 소리예요? 아니요, 저희는 그런 거 시키지 않았는데요.
자자, 한번 드셔보세요.
일단 먹고 봐야지 뭐. 그래, 어디 한번 먹어보자. 음. 어, 어, 맛, 맛은 제법 있는 것 같은데. 어? 뭐야 이거? 아니, 삼, 삼분 짜장?
뭐야? 사무짜장이라니?
뭐야 이거 수타 아니었어?
<laughs> 아, 제가 언제 수타라고 그랬나요? <laughs> 아, 맛있는 짜장이라고 그랬죠?
잠깐, 동작 그만! 뭐야, 처음부터 장난질이야? 어? 오한마로 찍어본게, 어? 삼 분 짜장이요? 지금 장난이야?
아, 이게 왜 이래, 정말. 간다, 지금이니! 자, 늘어나라 가슴털 주룩주룩.
으아, 제발, 살려줘, 자기! 간다! 바바리안 철가방! 아, 어, 저기!
아하!
어, 어, 안 돼. 자, 어, 자기, 자기, 미안해. 미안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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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, 꾸, 꿈, 꿈인가?
꿈 아니야.
뭐야, 안 돼!